오늘은 한 달을 마무리하는 날인 10월 31일입니다. 11월을 앞두고 오늘의 운세가 여러분께 어떤 기회와 힌트를 줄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당신만을 위한 풍수 이야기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의 길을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자신에게 집중하세요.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큰 투자는 피하고 지출을 꼼꼼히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피로가 쌓일 수 있는 날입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은 다소 조용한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일상 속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솔로는 자신에게 집중하며 하루를 보내는 것이 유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차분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고 자신의 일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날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일에 집중하세요. 금전운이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익이 들어오거나 재정적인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지출 관리도 철저히 해야 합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사로 컨디션을 유지하세요. 연애운도 상승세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감정을 더 깊이 나눌 수 있으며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금전적 성과와 연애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중요한 결단을 내릴 타이밍이 다가옵니다. 과감하게 선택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새로운 기회나 프로젝트에서 금전적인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체력 관리를 신경 써야 합니다. 지나친 활동은 피하고 충분한 휴식으로 컨디션을 유지하세요. 연애운은 무난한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기대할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결단력을 가지고 금전적 기회와 연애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차분하게 자신의 목표를 점검하며 차근차근 나아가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현재 상황을 잘 살펴보세요. 금전운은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꾸준한 재정 관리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계획적으로 재정을 관리하세요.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적절한 운동과 충분한 휴식으로 몸과 마음을 돌보세요. 연애운은 다소 평범한 흐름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를 유지하며 평온한 하루를 보낼 수 있고 솔로는 내면의 성찰을 하는 시간이 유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차분하게 재정과 건강을 잘 관리하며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도전과 성취의 기운이 함께하는 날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아보면 좋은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은 날입니다. 직장에서 성과를 인정받고 금전적으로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투자나 프로젝트에서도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과도한 활동은 피하세요. 적절한 운동과 충분한 휴식으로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도 상승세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으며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금전적 성과와 연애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고 신중하게 움직이세요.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큰 투자는 피하고 작은 지출도 꼼꼼히 관리하세요. 건강적으로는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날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명상으로 마음을 안정시키세요. 연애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커플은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고 솔로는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정적으로 차분함을 유지하며 재정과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에너지가 넘치는 날입니다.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다가오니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세요. 금전운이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직장에서의 성과가 금전적인 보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며 추가적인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건강운도 매우 좋습니다. 에너지가 넘치겠지만 적절한 휴식을 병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애운도 상승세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소통해보세요. 오늘은 금전적 기회와 연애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절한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은 날입니다. 직장에서의 성과가 금전적 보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며 새로운 투자나 프로젝트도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지나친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체력 관리가 필요합니다. 연애운도 상승세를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전적 성과와 연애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결단력 있게 행동하세요. 오늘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빛을 발할 수 있는 날입니다. 창의적인 시도나 계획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금전운은 무난한 흐름을 보입니다. 큰 성과보다는 꾸준한 재정 관리를 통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 관리를 잘하세요. 건강운은 비교적 양호하지만 정신적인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활동을 찾으세요. 연애운은 다소 평범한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를 유지하며 조용한 하루를 보낼 수 있고 솔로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창의력을 발휘하고 꾸준한 재정 관리로 안정적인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절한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과감하게 결정을 내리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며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지출 관리에도 신경을 쓰세요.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체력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세요. 연애운도 무난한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감정을 나누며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전적으로나 연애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크니 기대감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세요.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어 금전적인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도 열릴 수 있으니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지나치게 무리하지 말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력 넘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전적 성과와 연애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생각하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하고 큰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으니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마음의 안정을 찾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커플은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세요. 솔로는 새로운 인연보다는 내면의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정적으로 차분하게 행동하고 금전적 지출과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하는 날입니다. 하루의 운을 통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달의 마지막 날 긍정적인 마음으로 마무리하시고 다가오는 11월을 맞이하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사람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당신만을 위한 풍수 이야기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